다항식 fx를 이걸로 뭐 한대? 나눌 때, 그죠? 얘로 나누면 나머지가 6, 얘로 나누면 나머지가 마이너스 10이에요. 그럼 이 바로 되나 이거? 그래? F의 마이너스 2는 6이고 F의 6은 얼마다? 마이너스 10이다. 이 말 아니냐? 됩니까? 다시 fx를 이걸로 나누면 나머지가 6. 여기 얼마라면 0 돼? 마이너스 2. 그럼 f 마이너스 2는 6이다. 이 말이지? 아, 지금 빨리 이거 안 돼서 오늘 수업을 진짜 뭘로 들어가요? 콧구멍으로 쳐들어가요? 해봐. 얘는 6 넣으면 0이지? 그럼 F6이 마이너스 10이다. 이 말 맞아 아니야? 맞죠? 이렇게 바로 가야 돼. 이제 시험 가면 이렇게 가야 되니까. 자, 이런데 fx를 지금 뭘로 나누겠대, 여러분? Fx를. 들어봐. Fx를 뭘로 나누겠대? 그쵸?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2로 나누겠대요. 가면 몫이 뭔가 있겠지, 그지? 뭔지 몰라. 얘로 나누면 뭐 몫이 뭔가 나오겠지. 맞아요? 그럼 나머지도 나올 텐데, 야, 나누는 녀석이 몇 차야? 나누는 녀석이 몇 차야? 2차지. 나머지는 몇 차 나와야 돼? 1차 이하로 나와요. 1차라고 대답하면 안 돼요. 1차 이하로 나와야 돼. 1차 나올 수도 있고 상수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럼 여기 이제 나머지 쪽에다가 뭐라 쓰면 되냐면 1차니까 1차 이하니까 ax 플러스 얼마? b다 이렇게 쓸까요? 아니면 뭐 아까처럼 쓸까요? Px 플러스 얼마다 여러분? Q다 이렇게 쓰면 되죠. 그리고 지금 나보고 구하라고 하는 건 뭐야? Px 플러스 q를 구해봐 이거죠. 나머지 구해봐 이런 거니까. 근데 재밌는 게 얘가 인수분해가 돼요. 얘가 x, x 그 다음 2하고 얼마? 6 마이너스 밑에 이렇게요. 그럼 이거 얼마 돼? X 플러스 2 여기는 x 마이너스 6에 qx 더하기 얼마? Px 플러스 얼마? q겠죠. 그지? 야, 너 이렇게 딱 놓고 보니까 x에다 뭐 넣고 싶어요? 마이너스 2. 우후! 그래? 첫 번째 f의 마이너스 2는 야, 이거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이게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이거 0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뭐 돼요? 마이너스 2p 플러스 얼마? Q잖아. 맞지? 여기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얘는 죽고 얘는 마이너스 2p 플러스 q로 남겠죠. 근데 이미 우리가 위에서 f 마이너스 2가 얼마라는 걸 알아요? 6이라는 걸 알죠.
<clears throat> 맞나? 자, 두 번째. X에다 뭐 넣고 싶어, 얘들아? 6을 넣고 싶겠죠? 그럼 F6이 될 거 아닙니까? 그럼 F6은 요거 6 넣으면 뒤지고 6 넣으면 뭐 돼, 이거? 6P 플러스 얼마? Q. 근데 F6은 우리가 이미 얼마란 걸 알아? 마이너스 10이랑 안단 말이지, 이렇게. 그죠? 그럼 야, 이거 두 개 연립하면 PQ 나와, 안 나와? 나오고, 그러면 뭐가 나와요? 나머지가 나오겠죠. 요건 제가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야, 이거 두 개 뺄까요? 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얼마? 8p는 이거 빼면 얼마 돼요? 16. 고로 p는 얼마야? 마이너스 2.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2 넣으면 이거 4지. 그럼 q는 얼마야, 여러분? 2지. 그래서 나머지가 이거였는데 나머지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얼마? 2. 이게 바로 나머지가 되겠죠.